우리 쪽에 유리한 환경이 되었네. 잘 됐다.
언제까지 버티나 보자고.
손대지 마! 이 동굴을 풀어내려 하지 마. 그게 도는 거야.
방금 공격은 좋았어. 이대로만 계속해보면 좋을 텐데.
손대지 마! 이 동굴을 풀어내려 하지 마. 그게 도는 거야.
방금 했던 공격은 매우 효과적이었어. 하지만 아직 부족해. 다음 공격은 더 잘할 수 있도록. 나만 믿고 다들 집중해줘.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야.
손대지 마! 이 동굴을 풀어내려 하지 마. 그게 도는 거야. 손대지 마! 이 동굴을 풀어내려 하지 마. 그게 도는 거야.
오늘도 즐거운 하루의 시작이네. 그렇지? 잠시만, 볼륨 좀 확인해볼게. 대답 소리가 잘 들리지 않아서.
언제까지 버티나 보자고.
손대지 마! 이 동굴을 풀어내려 하지 마. 그게 도는 거야. 손대지 마! 이 동굴을 풀어내려 하지 마. 그게 도는 거야.
적들이 우세해. 며칠 동안 합동훈련을 계획해봐야겠네. 훈련을 하고 나면 다들 많이 달라지더라고.
손대지 마! 이 동굴을 풀어내려 하지 마. 그게 도는 거야. 손대지 마! 이 동굴을 풀어내려 하지 마. 그게 도는 거야.
손대지 마! 이 동굴을 풀어내려 하지 마. 그게 도는 거야. 손대지 마! 이 동굴을 풀어내려 하지 마. 그게 도는 거야. 손대지 마! 이 동굴을 풀어내려 하지 마. 그게 도는 거야.
나만 믿고 다비에 집중해줘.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야.
언제까지 버티나 보자고.
손대지 마! 이 동굴을 풀어내려 하지 마. 그게 도는 거야. 손대지 마! 이 동굴을 풀어내려 하지 마. 그게 도는 거야. 두려워, 공포, 불안, 어두운 침대 밑에는 괴물이 살고 있지.
괜찮아. 여기 내 수첩에 모든 상황에 대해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 다 쓰여져 있어. 어쩌면 불가피한 희생이 나와야 할지도 모르겠다.
두려워, 공포, 불안, 어두운 침대 밑에는 괴물이 살고 있지.
와, 방금 건 엄청 고통스러웠겠다. 그 고통과 미움을 똑같이 적에게 돌려줘 볼까? 아마 다들 힘들어하고 있을 거야. 하지만 모든 직원은 목숨을 바쳐서라도 최선을 다하고 있을 거라고 믿어.
언제까지 버티나 보자고.
손대지 마! 이 동굴을 풀어내려 하지 마. 그게 도는 거야. 손대지 마! 이 동굴을 풀어내려 하지 마. 그게 도는 거야. 두려움, 공포, 불안, 어두운 침대 밑에는 괴물이 살고 있지.
오늘도 즐거운 하루의 시작이네. 그렇지? 잠시만, 볼륨 좀 확인해볼게. 대답 소리가 잘 들리지 않아서.
두려움, 공포, 불안, 어두운 침대 밑에는 괴물이 살고 있지. 두려움, 공포, 불안, 어두운 침대 밑에는 괴물이 살고 있지.
우리가 우세를 점하고 있어. 하지만 여기서 방심하면 안 돼. 지휘팀이라면 완벽하고 빈틈없이 모든 걸 끝마쳐야 하지 않겠어?
이야기는 해장 후에 마저 하지. 언제까지 버티나 보자고.
손대지 마! 이 동굴을 풀어내려 하지 마. 그게 도는 거야. 손대지 마! 이 동굴을 풀어내려 하지 마. 그게 도는 거야.
부위 하나가 파괴되었어. 이대로 똑같이만 한다면 모든 부위를 파괴시킬 수 있겠지? 우리가 우세를 점하고 있어. 하지만 여기서 방심하면 안 돼. 지휘팀이라면 완벽하고 빈틈없이 모든 걸 끝마쳐야 하지 않겠어?
거봐, 누님. 내가 뭘 했어. 돌아와서 모조리 불태울 거라고 했잖아.